네, 이천이십일 학생 창업 유망팀 삼백 후반기 후속 액셀러레이팅 성과 공유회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 순서는 베스트 챌린저상, 베스트 비즈니스 모델상, 베스트 프론티어상, 베스트 혁신상, 베스트 피칭상 순으로 진행됩니다. 오늘 시상은 나눔엔젤스 엄철현 대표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베스트 챌린저상을 시상해 주실 텐데요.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베스트 챌린저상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 기업은 호명되면 대표님 앞으로 나-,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학생 창업 유망팀 삼백 후반기 후속 액셀러레이팅 성과 공유회 베스트 챌린저상 수상자는 팀 아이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베스트 챌린저상을 수상한 팀 아이브에게는 시상보드가 수여됩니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팀 아이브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상에 수고해주신 엄철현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베스트 비즈니스 모델상을 시상할 텐데요. 시상에는 글로벌 브레인 홍주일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천이십일 학생 창업 유망팀 삼백 후반기 후속 액셀러레이팅 성과 공유회 베스트 비즈니스 모델상 수상자는 동실마켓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베스트 비즈니스 모델상을 수상한 동실마켓에게는 시상보드가 수여됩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시상에 수고해주신 글로벌 브레인 홍주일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베스트 프론티어상을, 어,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고벤처 포럼 이상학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학생 창업 유망팀 삼백 후반기 후속 액셀러레이팅 성과 공유회 베스트 프론티어상 수상자는 콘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베스트 프론티어상을 수상한 콘콘에게는 시상보드가 수여됩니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상에 수고해주신 고벤처 포럼 이상학 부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베스트 혁신상 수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스마일게이트 김영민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리해 주실까요?
네, 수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생 창업유망팀 삼백 후반기 후속 액셀러레이팅 성과 공유회 베스트 혁신상 수상자는 메타텍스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베스트 혁신상 수상자인 메타텍스처에게 시상보드가 수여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에 수고해주신 스마일게이트 김영민 이사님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베스트 피칭상 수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다시 한번 나눔엔젤스 엄철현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생 창업 유망팀 삼백 후반기 후속 액셀러레이팅 성과 공유회 베스트 피칭상 수상팀은 이노바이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베스트 피칭상 수상자인 이노바이드에게 시상보드와 함께 기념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에 수고해주신 나눔엔젤스 엄철현 대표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시상식을 마지막으로 오늘 성과 공유의 모든 순서가 마무리됐습니다. 오랫동안 이천이십일 학생 창업 유망팀 삼백 후반기 후속 액셀러레이팅 성과 공유회를 함께해 주셨는데요. 참가 기업에게도 심사위원분들께도 그리고 제게도 시청자분들께도 뜻깊고 유익한 시간이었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자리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학생 창업 유망팀 삼백 후반기 후속 액셀러레이팅 성과 공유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